안녕하세요 여러분, 이하입니다. 제가 오늘은 문라잇 마켓에 가져가는 물품을 소개해보려고 해요. 제가 막 첫 마켓으로 가는 건데 많은 분들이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번에 램봉 램박도 정말 많이 가져가니까 싸게 구매하실 수 있을 기회예요. 그러니까 많이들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하나하나씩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올블로거 인믹 램믹 초콜 오천 봉이에요. 크림피치니하고 위주고 원가 이상으로 넣어드렸는데 둘 다 구성은 똑같으니까 하나만 소개시켜드릴게요. 우선 올블로거 램믹 이십 장 들어가고 이거 올 크림피치니 인믹 이십 장, 이거 올 또, 또한님 러블리플이 일괄 네 장씩 들어가요. 이것만 해도 원가가 육천 원이 넘는데 저는 오천 원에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건 제가 영상을 올렸던 건데 구성이 궁금하시면 영상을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올블로거 일만 봉으로 올렸는데 안 팔려가지고 가격을 더 내려서 칠천 원에 판매를 하려고 해요. 보시면은 인믹 두께가 엄청나요. 한 오십 장 정도 되는데 오십 장만 해도 만 원이 넘는데 램믹하고 또한님만 다섯 장 들어가고 패턴지 떡믹 뭐 부자재들 해가지고 이렇게 재고는 한 세트만 가져갑니다. 빨리 오셔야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러블리플 못 구매하신 분들을 위해 이렇게 인스로만 네 장해서 천이백 원에 가지고 가는 거 세 개 가져가요. 그 다음 <clears throat> 푸스님 무중복 패턴지 열두 장에 천 원 이렇게 들어가 무중복으로 구성을 했어요. 얘는 안 팔리면 그냥 덤으로 넣어드릴 예정이에요. 그 다음에는 무중복 올블로거 인믹 이십오 장에 사천오백 원에 파는 건데 또한님 인믹 다섯 장, 피치님이 다수고 쪼콜 원가 이 이상으로 훨씬 넣어드렸어요. 원래 이십오 장에 오천 원이 넘는데 왜냐면 얘네들이 단가가 엄청 높거든요. 근데 전 사천오백 원에 잡았습니다. 또자님 뒤에 보시면 배돌도 들어있는데 안 보이네요. 얘도 제가 한 세트 가져가고 러블리플 동우성 포함 일괄 한 장씩 천칠백 원에 파는 거 하나 가져가고 진원님 무중복 열한 장 이천 원, 원가는 이천이백 원이에요. 다음 푸스님 인믹 열다섯 장에 삼천 원에 파는 거, 장당 이백 원 넘는 다꾸인스들이 정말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어, 원래 삼천 원이었는데 그냥 삼천 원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올 크림피치님 인믹 오십 장에 팔천 원에 파는 거 하나 가져가요. 오십 장이면 만 원이 넘는데 저는 팔천 원에 잡았고 꽃반지님이 한 세 장 정도 포함되어 있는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 다음엔 떡메 분철 백 장, 여덟 조 안에 이천 원에 판매하는 거예요. 제 도안을 좀 여러 개 구매해보고 싶으신 분들 이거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다른 분, 다른 분들도 이렇게 소량씩 들어가 있어요. 하나만 가져갑니다. 그 다음 올 동우성 램봉, 원가는 만 이천 원인데 육천 원에 파는 거 두 배 램봉이에요. 보시면 도안을 이렇게만 봐주시면 좋겠고 신상도 들어가 있고 올 제추처로만 되어 있어요. 재판매하셔도 이득이시기 때문에 이거 정말 귀여운 도안도 많으니까 구매해주시, 구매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 게이득 인믹 백 장에 삼천 원, 추천 제가 밑에다 다 적어놨고 이렇게 백 장에 삼천 원이면 정말 저렴하게 판매하는데 저는 이렇게 저렴하게 잡아서 두 세트 가져갑니다. 그 다음에는 원가 만 이천 원인데 팔가 사천 원에 판매하는 세배 램봉이에요. 진짜 엄청나죠. 떡메 한 권이랑 인스로 구성되어 있고 오직 제추철로만 되어 있어서 재판하시기도 정말 좋으실 거예요. 두께도 엄청나고 무게가 엄청 무거워요. 그러니까 이것도 빨리 오셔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천 원 램봉을 다섯 개를 가져가요. 구성은 인스 열여섯 장에 어, 떡메모지가 열여섯 장 들어가 있고 원가는 한 이천 원 정도 잡는데 전 천 원에 이렇게 가져갑니다. 다섯 세트 가지고 가요. 그리고 이거는 덤인데 구매해주신 분들께 드릴 덤이에요. 이렇게 조금 먹거리도 했고 좀 제 인믹들도 소량했는데 얘는 열 세트 가져가고 못 드릴 수 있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더 만들 예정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저 알아봐 주시는 분들께 드릴 어, 선물인데요. 어, 많이는 못 드리고 이것도 이렇게 다섯 개만 가져가요. 그러니까 와주셔서 인사 한 번씩만 해주시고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램봉 가져가는 건 이게 끝이고 이제 제, 도, 제 물품들 가져가는 걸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네, 우선은 소봉투를 가져가는데요. 키치피치 복숭아 소봉투 세 세트 들고 갑니다. 그 다음 복숭아 주스 소봉투 세 세트 들고 가요. 그 다음 떡메모지는 다 전부 두 번씩 들어가는데 그린티 메론패드 두 세트. 그러니까 제가 재고를 이번 조금만 가져가니까 많이들 오시, 빨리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보카, 아보카도 떡메 두 세트, 퍼플문 떡메 두 세트 두 권, 이거 뿌의 일 분 여행 떡메 두 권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는 이거 별이 빛나는 판스 다섯 세트 들고 가요. 그리고 음, 뿌의 일 분 여행 다꾸 인스 다섯 세트 들고 갑니다. 다음 가차볼 두부 다섯 세트 들고 가요. 그 다음에 얘는 마지막 재고인 뿅이몬 인스인데요. 얘는 마, 얘도 지금 세 세트가 마지막 재고여서 이거 빨리 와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도무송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것도 이번 신상 그 워터파크 인싸 꼬맹이 인스 이렇게 얘도 다섯 세트 들고 가요. 그 다음에는 또 이제 이거 신상 제외 도무송 세 세트씩, 세 세트씩 들어가는데요. <clears throat> 곰젤리팩 도무송 세 세트, 기도리 매미 세 세트, 이거 볼빵빵 토끼 가차볼 세 세트, 그 다음 매미 가차볼 네임택도 세 세트 들고 갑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번 신상 북, 무지개 매미 라벨지 세 세트 들고 가요. 뽀드퐁당 라벨지 세 세트, 이거 더미미다도 세 세트 들고 갑니다. 그 다음 또 이제 민구 시리즈인데요. 민구 녹차 도넛 세 세트, 엄마 민구 녹차 컵케이크 세 세트 들고 가요. 그 다음 토끼 컵라면, 토끼랑 컵라면 세 세트, 민구 딸기 컵케이크 세 세트 들고 갑니다. 그 다음에 디테, 디테일 한 통 가지고 가는데 이건 푸슬님 도안 후링 디테일이고 이렇게 앞보 있는 새, 새 상품을 디테일 하나 가져가요. 얘는 판매 가격은 육천 원으로 잡았고 원가로 아마 얘가 육천 원인가 칠천 원인가 할 거예요. 근데 저는 육천 원에 판매를 합니다. 디테일은 아마 한 통을 더 가져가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해서 제가 가져, 어, 문라잇 마켓에 가져가는 물품을 소개를 시켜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같이 얘기도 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 그러면은 문라잇 마켓에서 봐요. 안녕. 호잇! 그리고 제가 추가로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 이거 고양이 연결 도무송도 다섯 세트 들고 가요. 이렇게 했고, 그리고 댓글로 오시는 분들은 얘기해주시면 제가 따로 선물을 챙길 테니까 말씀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러면 나중에 봐요. 안녕.